양육비 안 주면 어떻게 강제할 수 있나요?
요즘은 양육비 미지급에 대해 법적으로 제재가 굉장히 강해졌습니다.
어떻게 할 수 있죠?
먼저 법원에 양육비 이행명령을 신청할 수 있어요. 판사가 언제까지 얼마 내라 라고 명령을 내리면 그걸 따르지 않았을 때 바로 강제조치가 들어갑니다.
그럼 안 내면 어떻게 돼요?
여러 가지가 있어요. 첫째, 감치 명령이라고 해서 최대 30일 동안 구치소에 유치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운전면허 정지 조치가 가능해요. 셋째, 출국 금지를 시켜 해외로 나가는 것도 막을 수 있고 심하면 여권 효력까지 정지됩니다.
생각보다 세네요.
과거엔 그냥 버티면 된다는 말이 많았는데 이제는 절대 안 그래요. 양육비 채무자 명단이 공개돼서 사회적 불이익도 큽니다. 강제집행도 할 수 있어요. 상대방 재산이나 급여를 압류해서 강제로 받아낼 수 있습니다. 결론은 양육비는 선택이 아니라 법적 의무라는 겁니다.